뭐? 아이 도파 형. 아 형, 도파 형 편할 때 불러주세요 형. 저 내일 오라 그러면 내일 바로 감. 내일 할 거 없음. 원래 이런 만남일 때는 전 구우면 안 돼. 그냥 바로 그냥 어! 슈발 내일 와라! 이러면은 그냥 후다닥 가면 돼.
아, 님들 반갑습니다. 와, 생긴 거 개살벌하네. <laughs>
제가 할게요. 막내가 해야지.
와, 코뚱이 진짜 장난 아니다. 이렇게 캠, 캠에서 나올 때도.
아니,
어, oh my god이다.
이렇게 형이랑 나랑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야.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딱 만났어.
아.
바로 이렇게 될 듯. 아니, 실물 포스 개지리네 진짜.
누님 저
셋이서 한번 서서 피지컬 비교해달라는데? 이거 보기가 힘드네.
해볼게요 저.
야, 핑이 잘한다. 좀 비교되나요, 님들? 화면으로는 별로 안 될 것 같은데?
아 형, 뭔 금피스요?
어? 내가 형이다, 얘들아.
<laughs> 제 막내예요 제가.
몇 살이야, 정확히?
스물다섯이에요.
너도 그럼 군대 갔다 왔어?
안 봤죠?
너도 안 갔어? 이게 킹크랩. 이게 대거.
어.
얼마나 잘 먹어.
어 깜짝, 어 깜짝아, 이 새끼 뭐야? 어, 이거 깜짝. 아,
아 근데
대게는 제일 큰 걸로.
근데 여기가 제일 맛있어.
킹크랩은 좀 적당히 큰 걸로 아, 해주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예.
맛있겠다.
동탄 미시룩이라는데요, 뭐?
미아 누나 오시긴 해요.
우리 처음 만난 거니까 약간 서로 첫인상 교환해보자. 내가 나부터 말할게.
첫인상? 오케이.
뚱이, 이 방송에서는 그 이거밖에 안 보이잖아. 여기 상체밖에.
응, 응.
실제로 보니까 좀 거기서 약간 플러스 오십 퍼센트 정도 증폭된 느낌.
<laughs> 근데 심지어 이게 비시즌일걸 얘? 운동 아예 안 했어. 뭐 접은 걸.
아, 아, 왜 접었어요 그냥.
아니 그 지금 이제 이게 제일 약한 상, 약한 상태.
아니 그럼 잠깐만, 학교 때부터 이 정도였어?
아니요? 나 형이랑 비슷했을걸요?
아, 학교 때는 그냥 평범했어?
어, 네, 저 완전 평범했어요.
어, 뭐, 그러면 학교 때 막 싸우면 막 지고 그랬어?
아, 완전 고등학교 때?
어.
아, 아 그냥 그 있잖아요. 그 광대, 딱 완전 슈퍼 광대.
아, 그 포지션이었어?
예, 그 완전 그 포지션이었어.
아니 그러니까 느낌 자체는 너무 순해. 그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좋은 동생 같은데 느낌이. 형 근데 똥이랑 그 처음 알게 된 게 그 이번에 대회하면서야?
아니야.
원래 알았어?
코뚱이 먼저 나한테 아는 척 혹은 어, 막 뭔가 했어.
뻐꾸기 날렸나? 시청자들이?
그래서 이제 솔랭에서 만나서 얘가 뭔가 캐리를 해줬거나 그랬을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운동 잘하고 롤 잘하는 게 내 꿈이다. 나 코뚱이 형으로 살고 싶다. 막 이러면서 엄청 그랬더니 그때부터 이제 얘가 아 뭐 언제든지 뭐 배우러 오세, 운동 알려드릴게 말하면서 그렇게 이제 알게 되고 어
아 진짜 이 운동권 사는 남자들 억바 조지네 서로. 어? 서로 진짜.
아, 근데 그래서 씨맥 형은 첫인상.
예호 형은?
어? <laughs> 방송에서 볼 때는 좀 푸근한 느낌인데 의외로 날렵한 느낌? 근데 나는 코뚱잉을 계속 봐왔으니까 캠으로 나는 얘, 엄- 아니 얘 캠 엄청 많이 봐.
그냥
왜 캠을 봐? 게임을 봐야지. 어. 클립 올라왔어. 제가 진짜 열받아서 샷건을 때렸는데 이거를 구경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.
아,
그 놀라는 거 클립 있습니다.
아, 아 근데 그때 진짜 무서웠어.
진짜 무서웠다고요?
그러니까 지고 있는 코뚱잉 얼굴 구경하기 내 취미 중 하나인데 그때는 솔직히 어 이건 무섭다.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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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무섭다.
그 정도, 그 정도야?
아 이거 책상 다 부서진 줄 알았어.
아니 컨, 컨셉이죠.
컨- 컨셉 컨셉 맞지?
예.
성향이 좀 다른 게 좀 신기하게 느껴지는 게 몇 개 있냐면 예를 들면 자기 편을 무인성 오빠 해줘 약간.
아니 근데 그거야 딱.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센 사람들이 오히려 더 그 현실 세계에서 그 족같은 심리 상태에 처할 환경이 적잖아.
음. 응, 응,
그래가지고 더 마음이 좀 뭐라 둥글둥글다니까. 이거는 근데 남자 세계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여자 세계에서도 그렇대. 누나가 예전에 말해줬었어. 그 둥글둥글하고 겉으로 막 순수해 보이는 애들이 이렇게 존나 세다고.
응.
뚱이 뭐 그냥 나에 비하면 사실 애기지. 나는 학교 때요.
했어요?
아니 뭘, 뭘 해.
<laughs> 아 그런 게 없구나.
아니 나는 불합리한 상황에 많이 겪어봤다 이거지.
아, 아, 아.
일진 마.
<laughs> 일진 그런 거 없었어요? 일진?
우리 학교는 좀 없는 편이었어.
음.
너네 학교 심했어?
시험 시간에 이제 담배 연기 자옥자옥 이제 스모커 마냥 이렇게 돼 있면 좀 센 곳이에요?
아, 그, 그 정도였어?
예, 뭐 이제 중간고사 날인데 이 층에 내려갔는데 이게 막 뿌연 거야 이게. <laughs> 뿌해가지고 이제 어 뭐야 그래서 이제
아 이거 학교 다니던 시대가 달라서 그런가? 나 때는 그냥 학교에서 담배를 핀다는 거 자체가 그냥 걸리면 초죽음이었어 그냥. 아니 우리 때는 그 뭐냐면은 그, 어 그거 그거 서, 선생님들이 서로 아유 김선생 하나 새로 뽑았어 이러면서 그 랄로 영상에도 있는데
야만의 몽둥이 그거? 그걸로 이제 어, 어, 어.
네.
진짜 딱 그거였어.
이제 살짝 저희 때는 그거였어요.
음.
이제 몽둥이를 소지하고 이제 과거의 영광을 잊지 못한 선생님들이 이제 자꾸 이거 갖고 있으면서 이거 때릴 수도 없고 이러면서 이게 책상만 그냥 아 이거 이 새끼 존나 패고 싶은데 이거 아 어, 우리 옛날이었으면 존나 맞았어 이러면서 이제 그랬어요.
<laughs> 음. 아 몽둥이 몽둥이가 있긴 있었어? 난 아, 전환 시점이네.
아, 예.
아 근데 뚱이 군대 안 갔다니까 약간 미안된다.
한 스물여덟, 아홉 대 가지 않을까요, 저?
그치 그때면 가지.
아니면 뭐 그냥 논란 생기면 그냥 바로 그냥 군대로 빤스로 한번 치고.
우리 먹자. 식기 전에 먹어야 돼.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. 처음에는 무조건 큰 걸 가져가서 먹어야 돼.
먹기 어 맞아.
이거.
아, 장갑으로 먹는구나.
한순행 장갑? 한순행에서 어, 아,
젓가락 처음 먹어보는데.
나중에 느끼하면 이거 먹고.
뭐라고?
와.
아니 맞다. 대호 형.
아,
나 근데 요즘 진짜 군대 가기 전까지 할 게 없어가지고 나 그냥 리그오브레전드 렉 하나 하다가 가려고. 재밌더라.
아, 뭔 배낭여행, 배낭여행.
방금 배낭여행이야. 나는 방송 아니면 재미를 못 느껴.
그냥 그런 데 가는 거지. 제주도 가서 바로 그냥 그 용암 같은 그 호수에서 그냥 바로 다이빙. 자연인 그 자체 사람들 아무도 없을 때 어때요? 대호 형 괜찮죠?
뭐 어떤 어떤 거?
그러니까 제주도 같은 데 가서 사람 없을 때 그냥 막 이것저것 다니다가 용암 같은 호수 같은 거 발견하면은 바로 다이빙 없고.
어.
뚱이 그냥 나랑 생각하는 사고 자체가 정반대임.
<laughs> 아니 그냥 그런 데 해가지고.
뚱이 이거 그냥 십인싸였네.
그 뚱아, 도파랑 나는 롤대남이야.
<laughs> 음.
아니 뚱이가 이걸 나한테 추천하는데 그 막 진심으로 표정에서 묻어나. 이거 진짜 재밌다, 대박이다.
아 아니 아니 그 진짜 그 롤만 하면은 사람이 탁해진다니까.
그런 개념이 아니야 이게.
롤이 없으면 이제 숨을 쉴 수 없는 그 정도의 경지에 오는 거예요?
아니 뚱이 이거 그냥 십일반인이었네?
예, 그게 맞긴 한데 이 주파수가 주파수가 좀 약간 채널이 달라 살짝.
아니 원래 일반인 같으면
난 코뚱잉이 롤을 많이 하는 게 미스터리긴 해. 내가 코뚱잉으로 태어났으면 저는 롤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구조가 이런 애들은 롤보다 현실이 더 재밌거든. 그래서 롤을 잘 안 하게 돼. 아, 이게 애초에 우리 같은 롤대남들은 <laughs> 롤을 하게 된 게 현실에서의 리턴이나 재미보다 롤이 더 재밌으니까 롤을 하게 된 게 이제 시작, 그러니까 시작 지점은 그렇게 시작했다는 거지 일단은. 그만, 그, 그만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, 그만. 아, 근데 그래서 나는 코뚱이 같은 애들이 롤을 많이 하는 게 너무 신기해. 난 코뚱이로 태어났으면 롤 많이 안 해.
나도 현실 도피로 롤 시작했는데.
<laughs>
근데 생각해보니까 대호 형 아프리카 계약했는데 지금 트위치 방송 이렇게 나와도 돼?
그냥 밥 먹는 거 잠깐 나오고 뭐. 내가 푸는 거 아니니까. 아프리카 많이 사랑해주세요.
나 근데 아프리카 오빠하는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 스타팜 계속 그 에이에스엘 열리니까. 어, 난 배불러.
해물라면.
먹어야지. 그, 그, 그 배랑 이 배랑 다른 배임.
<laughs>
라면 들어갈 배는 항상 있지.
저는 여기서 제가 따로 와서 먹어봤는데 이 정도면 한 칠십만 원 정도? 칠십, 팔십? 팔십? 팔십 정도? 엄청 비싸. 오십 아니야.
내가 한 사십만 원 먹은 것 같은데?
형이 잘 먹긴 하네.
<laughs>
이것도 하나 먹어볼래, 승아?
이거 뭐예요?
이거는 껍질 부분에 이제 살 있는 건데 맛 좀 달라.
아, 내장.
완전 내장은 아니고 살, 살은 살. 먹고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가. 아니면 바로 가.
대호 형 집에서 자면서 이제 헬스 하려 했는데
우리 집에 rack 있어. 우리 집에서 운동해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왔는데요?
<laughs>
마음 편한 대로 해.
일단 왔어. 걔. 걔.
형네 집에 벤치 있다고?
Rack 있어요. Power rack.
파워렉인데 이제 벤치 앉을 수 있는 거?
어, 벤치도 있고. 벤치, 스쿼트, 데드 다 할 수 있어요.
그 헬스에 한창 미쳤을 때 헬스장에서 이제 몰래 들어가가지고 학교 헬스장 있는데 새벽에 이제 매트 같은 거 깔고 자고 <laughs> 일어나서 바로 헬스한 적이 있었는데 <laughs> 그 정도로 미쳐 있었어요.
아니 그 정도였어?
파의 삼 대 측정. 그런 거 한번 했어. <laughs>
그냥 감히 말하자면 물지형이랑 비슷하지 않을까요?
물지랑 도파랑 누가 더 셀까?
아니 나 물지님 실제로 본 적 있잖아.
응, 어때?
물, 물지님보단 내가 잘 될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어?
아니 물지님도 진짜, 물지님도 존나 말랐어.
뭐?
물지님 여기 팔 나보다 더 말랐을걸?
아, 근데 물지 좀 세지 않아, 근데?
아니 저, 저는 봤잖아요.
응.
둘이 전투력은 비슷한 것 같은데?
아니 물지님이 나보다 팔이 얇잖아.
<laughs>
근데 팔이 얇지 않아?
근데 물, 근데 물지가, 아니, 물지 약간 실합근 아니야?
나 진짜 물지님 팔이 얇아서 깜짝 놀랐는데?
근데 진짜 그 근육, 근신경계가 좀 그래도 발달해 있는.
아이 뭐 근합근이야. 그냥 다 비슷하지. <laughs>
아니, 물지 그래서 삼 대 몇 나왔지? 좀 세, 세지 않았어?
삼 대 오십이었나?
아, 별로 안 셌어?
아, 아 오십은 에바였나? 한 팔십이었나?
누구지? 과로사인가? 괴물지인가? 그 마른 거 치고 좀 센 사람 있지 않았어요?
마른 거 치고 센 사람 나 아니야?
<laughs> 물지한테 진다니까. 물지, 물지 세다니까.
헬스 자다 때 한번 열죠. <laughs> 헬라 때 한번.
진짜 나도 학창 시절에는 마라톤 장인이었는데.
축구 좀 했다며.
축구도 잘했어.
또 축구로 그 학창 시절 때 포지션을 은근 알 수 있어요. 그 축구의 포지션이 진짜 교실에서의 포지션이라니까? <laughs> 그 얘 도파 공격수였대요.
음.
저는 수비, 저는 그 인원 채우는 수비수 아니면 골키퍼였거든요. 그 서 있는 사람.
아니 완전 공격수 말고 공격형 미드필더.
그죠? 공격형 미드필더. 그러니까 개십 인싸 포지션. 넌 축구하면 뭐였어? 공격수였어?
예.
너도 공격수였어?
예.
이게 좀 노는 애들은 다 자기가 공격수 해먹어. 수비를, 수비 실력이 좋더라도 수비수를 안 하잖아. 그러니까 걔네들이 수비를 못하는 게 아니라 수비를 잘해도 수비를 안 해. 수비는 그냥 아무나 하지.
그 상대 골대 앞에서 공 오는 거 기다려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그 수비수들 특징. 그냥 무조건 세게 멀리 차라고 함. 그냥 멀리, 그냥 뻥 멀리, 그냥 무조건 멀리 차라고. 아, 그만하라고. 아주.
형 라면 한 접시 줘?
나 옛날 때 도파 형 만났을 때 사진 찍어서 카카오 스토리에 올렸는데.
날 만났었어?
<laughs>
그 시즌 쓰리 때인가? 챌린저 했을 때 형 만나서.
아, 롤, 롤에서?
예.
아, 나는 밖에서 만난.
아, 씨맥 형도 있었다 그때. 헤카림 했을 때. 사진 찍어서 카카오 스토리에다가 이제 올려가지고.
롤에서?
아니 뭐야, 뚱이 너 시즌 쓰리 때부터 했어?
저 시즌 투.
어? 나보다 빨리 했네? 아니 너 몇 살이었는데 롤 할 때?
중이요. 중삼 때 챌린저 찍고.
어.
중삼 때 철 찍었다고?
네.
그럼 프로 할
원챔이었어요. <laughs>
아니, 너도 그러면은 십 년째 드레이븐을 하고 있는 거야?
그죠? 그때 이제 더샤이 선수가 이제 막 그 막 리븐으로 막 막 막 다 썰고 다녔을 때.
더샤이는 그때 몇 살이었냐? 얘는 초등학생 아닌가?
음.
아, 동갑이야?
저보다 한 살 아래.
아, 신기하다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롤.
마우스랑 뭐 그런 거 다 적응했어? 책상 이런 거.
적응 안 되지.
포기했구나. 근데 한 일주일 전쯤부터 얘가 세팅으로 자꾸 스트레스 엄청 받는 거예요. 한두 번 놀려갔거든. 근데 진짜 신기했던 게 상일이가 이제 방송할 때 가끔 그 자세 연구가 어 그러니까 자세 연구가 막 자로 막 이렇게 뭐 재고 막 그러잖아. 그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포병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그 수평 그 수포 맞춰가지고 막 그 대포 자, 그 각도가 일 밀리미터만 어긋나도 막 그 있잖아, 수포 맞추잖아. 첨단 장비가 다 있어. 레이저, 수포 막 이런 걸로 건축 현장에서 쓰는 장비들이 다 있어. 한 이백만 원 정도, 삼백만 원. 그래서 그런 걸로 계속 막 하루 종일 그 세팅을 맞추고 있더라고. 완전한 수평은 없으니까.
내가 내린 최종적 결론이 그거야. 체형이 변하면은 불편해져. 살이 찌면.
살이 찌거나 빠지면?
체중을 유지하는 게 사실 폼 유지랑 관련이 있어. 근데 그리고 이게 사람들이 진짜로 세팅을 무시하는데,
저 한 공기만.
아, 뚱이 진짜 잘 먹는다. 아니, 사람들이 근데 세팅 무시하는 거, 나 이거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지하게 말하는 건데, 방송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다 있다니까. 심지어 프로게이머 개인 화면을 봐도 이 사람 오른쪽 아래로 마우스 끌 때 에임 부정확해진다 이런 거 그냥 바로 보이거든? 근데 그냥 한다니까? 그거에 대한 언급도 없어. 이 상하좌우 삼백육십 도가 전부 다 정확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건데, 그러니까 세팅을 못 맞춰, 못 맞췄는데 그 자기가 맞춰진 줄 알고 게임하는 사람이 진짜 많, 많은 거야. 그 자기가 뭐가 불편한지도 모르고.
근데 이제 프로들은 자리가 계속 바뀌니까. 연습실하고 대, 대회장 가고 대회장도 만약에 해외 가면은 또 바뀌고 그래가지고.
하긴 그건 맞지. 뚱이는 자세 문제 느껴본 적 없어? 게임하면서? 막 장비 타거나?
저 심해요.
아, 너도 꽤 있어?
그래.
그래도?
이게 의자 조금만 내리면 이게 팔꿈치 걸리면은 막 아, 아, 씨, 아, 이러는 거 그래요.
아, 나도 그건 불편해. 그 의자 의자 바뀌는 건 좀 힘들더라. 잘 먹었어?
아니요, 밥이 안 나와가지고.
잘 먹는다 너.
어.
그 유지비가.
아니, 라면도 다 먹었니 설마?
네.
와, 뭐 어떻게 이렇게 뼈가 뼈 뼈가
<laughs> 아 근데 진짜 전성기일 때는 그
어, 헤어때는 이게, 이게 길을 가면 꽉 차겠다.
아, 아, 아 진짜 전,
<laughs> 너, 너, 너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옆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진짜 이게 전성기 때 딱 그 있잖아요. 막 뭔가 몸에 아우라가 감싸는 느낌이에요, 진짜.
어.
그냥 가만히 있어도 힘이 막 넘치고, 예, 진짜 테스토스테론 막 갑자기 막 분비되면서 헬스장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I'm
만화, 만화처럼?
아, 근데
best 이러면서 들어가면서 이제 음악 딱 듣고 다 뒤졌어 이제.
아 근데 그게 얘, 얘는 근데 진짜인 게 이게 게임하는 사람들 중에 막 삼 대 육백칠십이 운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난 본 적 없어. 삼 대 육백칠십오? 그러니까 거의 칠백 가깝게 치는 사람 한국에서 난 본 적이
그 정도였어, 뚱이?
없음.
저 그러니까 스쿼트 이백오십, 데드리프트 이백팔십이었나? 이백칠십오였나? 해서 이 대 삼 대 오백, 삼 대 오백 하는데 이 대 오백이십오였나?
건너 건너 들은 적도 없어요.
아니, 하나가 이백오십이면은 나 세 개 다 하면 이백오십 넘을 수 있어?
못 넘어, 절대 못 넘어.
절대 안 돼?
나도 지금 세 개 다 합치면 이백오십, 이백오십은 아닌데 그 삼백 정도인데
아, 그래? 아, 차이 존나 심하네?
내가 세 개 합치면 삼백 정도야.
헬스장 썰이 있어요. 딱 스쿼트를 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트레이너 한 명이 와가지고 허겁지겁 달려와가지고 아, 이 정도까지 올리시면 안 돼요 막 이래가지고 이제 바로 아, 아 예, 죄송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어느 날은 스쿼트를 했는데 바가 이렇게 휜 거예요.
어.
지금 내 방송 애들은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고.
<laughs> 도파는 무슨 소린지 모른다.
근데 내 시청자 애들은 이런 거 부러워할 필요 없어, 사실. 우리가 게임 더 잘해. 게임이 중요하지.
근데 얘, 이 사람, 그래서 나 솔직히 코뚱이 좀 나한테 열등감 느꼈어. 게임도 챌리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맞닥이 맞닥이로 좀 내려와줘서 그래도 좀 마음이 편안해졌거든?
<laughs>
이게 옛날에 막 첼 찍고 그만 찍을 땐 방송도 안 봤어.
뭐?
<laughs> 맥형 거북목 왜 이렇게 심함? 저 진짜 저 round shoulder 거북목 거북 롤대남 제가 대표예요.
기만이야, 기만.
뭔 소리야?
아, 진짜 기만, 진짜 기만이야. 내가 몸 아까 만져봤어, 안으면서.
<laughs> 뭘 기만이야.
골격이 타고났어. 재능 있는 사람이야, 그냥.
이 사람 자꾸 처음 봤을 때부터 계속 엇박함.
아,
안 드세요?
다 먹었어.
그래요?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네. 아니, 그리고 이 음식이 식으면은 약간 맛이 떨어져.
<laughs>
나 따뜻할 때가 진짜 맛있어.
응, 배, 배불러.
아, 얘기하면서 하니까 나도 평소에 한 두 배는 먹은 것 같다.
많이 먹었어? 난 얘기하거나 뭔가 음식이랑 관련 없는 다른 행위를 뭘, 뭐 영화를 보거나 뭔가 다른 거 하면서 먹으면 많이 못 먹어.
대호 형 영화관에서 팝콘도 안 먹더라. 난 영화 보러 가는 게 아니라 팝콘 먹으러 가는 거야.
형, 진짜 영화도 안 봐요?
영화관 간지 한 삼 년 됐을 듯?
집에서.
집에서도 안 봐.
그거 재밌다는데 탑건.
형, <laughs> 팝콘 나온 지 엄청 오래됐어요.
어. 아, 그래?
집에 가서 탑건 하이라이트 봐야 되나? 나 사람들이 그렇게 진짜 막 유명해지고 널리 퍼지면은 그 유튜브 하이라이트로 봐.
<laughs> 아, 근데 아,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답답해?
아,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예.
아니, 뚱아, 너 지금 형한테 답답해한 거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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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니죠.
뚱이 안 되겠네. 뚱이 이거 엎드려 뻗쳐라도 시켜야 되나?
아니야, 아니요, 아니 아니.
제가 뚱이보다 셉니다, 여러분. 얼차려 시키고 싶네.
저 한국 유교야. 유, 유, 유교사회야.
리필.
너 그러면은 나랑 그, 그 옛날에 영화 그 사진 찍은 거 있잖아. 그게 설마 마지막이야?
그게 마지막으로 영화 본 거야.
어, 교육 같다.
그거 뭐 봤었어 거기서?
무슨 게임 영화였는데?
레디 플레이어 원.
어, 맞아 맞아, 레디 플레이어 원.
아, 그걸 내가 너랑 봤구나. <laughs>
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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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 뚱아, 아니 형, 뚱이 뚱이 방금 눈빛이 이랬어.
응.
이렇게 우리 둘을 씨 이렇게 번갈아 보면서 이 새끼들, 이 새끼들 뭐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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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 아닙니다.
딱 이랬다니까? 아니 아닌 척하면 끝나냐 뚱이 너?
아니 아니 진짜 아닙니다.
너 얼마나 걸렸어 여기까지?
이 분도 안 정도.
지하철 타고 왔어?
얼마 걸렸어? 두 시간?
되게 멀다.
아니 택시비 되게 많이 나왔겠다. 택시 얼마 나왔어?
십삼만 원인가?
형이, 형이 교통비 줄게.
감사합니다.
근데 코뚱잉도 덩치 커 솔직히. 그, 아니 그러니까 그 이 덩치 말고 그 유튜브나 그냥 방송 그 덩치가. 너 그 광고도 찍었잖아. 그리고 그거 말고도 뭐 마랑 지피티 또 지피티 운동 게임 토크 어, 다 되니까.
나도 광고해보고 싶다.
그럼 같이 할까요?
아니 나 그 진짜로 내가 평소에 즐겨 마시는 그런 거 뭐 미에로 하이바.
뭐?
나도 광고해보고 싶어. 나는 그 불 좀 꺼줄래? 그거 그런 거 해보고 싶어. 나, 어, 어, 나 언젠가 그런 거 해보고 싶어.
아니 뚱이 표정이 이렇게 비웃는 거 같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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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에요, 진짜 아니에요.
뚱이 표정이 이상한데?
아니 진짜 아니에요, 진짜 아니에요.
잘 모르겠어.
운동할까요? <laughs> 산책 좀 할까요, 산책?
뭔 운동이요. 먹었으면 침대에 누워야지.
뭔데?
잘 먹었어?
아 너무 잘 먹었어요. 잘 먹었습니다, 형님.
잘 먹었습니다.
가자.
너무, 너무 잘 나왔어. 도파 좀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? 도파? 옛날에는 좀 날 서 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약간 둥글둥글해졌어. 코뚱잉이 옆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더 둥글둥글해지고 있는 거. 나도 오늘 여기 대게 먹으러 오기 전에 솔랭 두 판 했는데 저 져가지고 나 나중에 먹을게 하고 오늘도 캔슬할 뻔했어요 사실. 근데 이번에 도파가 형 이번에는 이번에는 약속 어기면 안 돼? 이렇게 <laughs> 어제부터 신신당부를 해서 그러니까 한 판만 이기고 와야지 했는데 진 거야. 그래서 한 판을 또 했는데 또 졌어. 그래서 이제 너무 화나서 이게 대게고 뭐고 이겨, 진 만큼 이겨야겠다.
나 그냥 솔직히 그냥 내일이라도 가고 싶어.
뭐요?
군대.
아,
요즘, 요즘 도파가 맨날 군대 그냥 빨리 가고 싶대요.
할 게 없어.
그러면 형, 형 그럼 미친 짓 한번 해볼래요?
<laughs>
아, 그냥 진짜 정신 놓고 하루를 한번 살아보는 거죠. 이렇게 막 이렇게 부산 때려치고 갑자기 막 길거리에 미친놈 마냥 비도 좀 맞고 어때요?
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런 걸 왜 해야 되냐는 거지.
그게 미친놈인 거죠.
안 하면 사람이 왜 미친놈이 되어야 하는가.
주파수가.